오늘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자기 비움이란 주제를 가지고 귀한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제 곧 성령 강림주일을 이틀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되십니까? 이천 년 전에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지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떠나지 말고 이곳에 머물러라. 이곳에 머물러서 그날 성령을 약속하신 날에 내가 보내리니 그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유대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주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을 놓으시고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은 그대로 물러, 물러서지 않고 계속 한 곳에 모여서 집중해서 기도하시고 그 뜻하지 않은 날 성령께서 바람과 같이 나타나사 불과 같이 흩어지사 그들의 머리 위로 앉으시고 그들이 방언을, 새 방언을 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방언을 말하다 보니 사람들이 이제 놀랍니다. 쟤네들이 단단히 미쳤구나. 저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얘네들이 모여가지고 아, 난리가 났구나 이제 하면서 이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뭔가 얘들 잘못됐구나. 단단히 집단적으로 문제가 생겼다. 집단 최면에 걸렸다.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당당하게 성령에 충만하여서 선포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여, 이것은 우리가 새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약속하신 대로 임하신 것이고, 이건 요엘서에 나온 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사 그날에 나의 영을 너에게 보내리니 너희들 청년들은 예언을 하고 아비들은 꿈을 꾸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이 일이 일어나리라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그들이 이제 우리가 예수를 죽였으니 어찌할꼬 하면서 그들이 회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회개하라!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 세례를 받고 그러면 성령을 너에게 선물로 주시리라. 이 말씀을 듣고 그들이 그 자리에서 즉시 회개하여서 삼천 명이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제 우리에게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백 퍼센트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그 재충만하신 성령을 인해서 복음이 폭발적으로 증거되고 우리 성령의 역사, 치유와 축사와 기적적인 일들이 이 교회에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 일들이 우리를 불러 모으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요, 세례를 세례 요한에게 받으셨습니다. 받으신 다음에 마귀가, 성령께서 마귀에게 그를 이끌고 가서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구약 성경에 나타난 것과 같습니다. 구약 성경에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주님의 계명을 받고자 그 산에, 시내산에 올라가서 주님의 계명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사십 일이 끝나고 내려오자 이스라엘 백성은 완전히 패역해져 가지고 소를 가지고 우상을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모세가 이거는 참담해서 그 돌판을 깨버려요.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리고 그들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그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아니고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마귀의 시험을 세 가지를 이신, 이기시는 장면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본문 삼 절을 함께 합독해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아멘. 예수께 나와서 이 시험하는 자가 계속 반복해서 말하는 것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말을 계속 반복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걸 해봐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걸 해봐라. 이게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의 그 자격을 증명하자, 증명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는 능히 통과하셨지만 인간에게 왔을 때는 통과하기 어려운 테스트입니다. 우리가 어떻습니까? 우리 자격을 증명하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병장인데요. 제가 한때 병장이었고요. 제 동생도 지금 군대에서 전역했는데 신분은 병장이겠죠? 병장이 있으면 이등병이 와가지고 물어보면 화가 나요. 그냥 화가 나, 이등병 보면. <laughs> 그래가지고 어, 갑자기 막 와가지고 어, 좀 친구가 좀 있어요. 친구가 있는데 와서 권순호 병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그래, 왜? 저 헬멧 어떻게 쓰시는지 아십니까? 너 맞선임이 누구야? <laughs> 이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우리의 그 권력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회사에 들어가면 회사에 부장이고 임원이라고 치겠습니다. 부장이고 임원인데 인턴이 와가지고 아 부장님 저 안 하겠습니다. 요새 엠지 세대라고 하잖아요. 에어팟 두 개 끼고 뭐 말을 해요. 에, 이거 좀 하고 이거 프린트 좀 해와. 에? <laughs> 에? 뭐라고 해요? 아, 요새 애들은 좀 누가 가르쳤어? 하면서 딱 하면 짐을 딱 싸요. 보따리 싼 다음에 야, 어디가? 저 집 가요. <laughs> 집에 가는 겁니다. 요즘 이런 권위의식이라는 게 있는데 인간의 권위의식과 인정받고 싶은 욕구, 나에게 능력이 있고 내가 무시받는 거 우리 싫어하잖아요. 억울한 거 누가 그걸 견디겠습니까? 그래서 마귀 또한 예수님께 인정받아봐라, 증명해봐라. 넌 돌을 떡으로 바꿀 수 있지 않느냐. 예수님은 단칼에 거절하세요. 근데 여기서 반대급부로 나온 사람이 모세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모세는 위대한 사역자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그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지도자인데 끝내 마지막에 약간 아쉬운 일이 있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모세를 향해서 사람들이 원망합니다. 좀 물을 내와라. 물을. 물이 없다. 우리 이집트에서 있었으면 고기도 먹고 맛있는 거 많이 먹는데 모세 때문에 우리 다 죽게 생겼다. 뭐 하는 거야? 모세 지도자 물을 내와. 이건요, 모세 지도자를 욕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의심한 것입니다. 모세를 공격한 게 아니라 즉 하나님을 공격한 것이 됩니다. 시험했다. 시험했다. 오늘 본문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시험했다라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기도를 하니까 예수님께, 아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그러면 바위에 대고 소리를 쳐.
바위에 대고 외치면 물이 나오게 하리라. 그래서 모세가 기막힌 행동을 합니다. 너무 열이 받는 거예요. 아, 쟤네들이 내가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아직도 날 못 믿어. 아직도 주님을 못 믿어? 아, 안 되겠다. 그 모세의 능력의 지팡이, 바다와 홍해를 가렸던 그 지팡이를 들고 이렇게 긴 걸 가지고 내가 니들한테 물을 내야겠느냐 하면서 딱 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물은 나왔습니다. 뭔가 이상했지만 많이 잘못했어요. 첫 번째는 말로 선포하라 했는데 말로 선포하지 않고 모세는 그냥 지팡이를 들고 내려친 게 잘못이었습니다. 두 번째, 모세가 선포가 내가 너희에게 물을 내어줘야겠느냐. 모세가 물을 냅니까? 물을 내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주체에 대해서 본인이 월권을 한 것입니다. 월권, 자기 권력과 능력의 남용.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그걸 남용한 모세의 모습을 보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많이 사랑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그 가나안 땅까지는 들어가지 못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모세는 그것을 통과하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는 통과를 하신 것입니다. 이게 구약과 신약의 이 사십 일간의 이 금식기도, 금식과 관련한 대치되는 상황입니다. 인간은 할 수 없으나 우리 주님은 할 수 있으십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는 능한, 능력, 능력이 있으십니다. 인간으로 할 수 없는 것을 주님께서 할 수 있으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돌을 떡으로 충분히 만들 수가 있었어요. 왜 안 되겠습니까? 아시잖아요. 오병이어 사건에서 도, 보리떡 다섯 마리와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오천 명 이상, 남자와 여자와 그 아이들과 어른들까지 집계했더니 수가 이만 명이 넘었더라. 이만 명도 먹이세요. 돌을 몇 개도 만드세요. 광주리에 열두 광주리가 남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물로 포도주도 바꾸세요. 둘이 원자 구조가 완전히 달라요. 그게 두 개가. 어떻게 같겠습니까? 물과 포도주가. 자, 포도주 마시고 있다가 저기 동생이 와가지고 형 왜 포도주 마셔? 아니 물이야. 어, 물이야. 이렇게 하면 안 믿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모든 것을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러나 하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능력이 있으시나 아버지의 뜻대로만 하시는 성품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하는 줄 너희가 알리라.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역 성공하고 싶습니까? 간단합니다. 내 마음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성공의 비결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사역 성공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성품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성품을 우리가 같이 보기 위해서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모, 이 모니터를 보시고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어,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을 동등됨으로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주님께서는요, 하나님과 근본 동등한 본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이 곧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본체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요, 순종하셨습니다. 어떤 순종? 자기의 권한을 비우시고 자기 자신을 내려놓음으로써 인간의 형태를 취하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이 주님께서 자기를 비우다 하실 때 이 말을 헬라어로 케노시스라고 합니다. 케노시스. 자기를 비우다. 그래서 케노시스의 뜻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지만 제가 두 가지로 간추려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케노시스의 특징은 겸손한 섬김입니다. 자기보다 직급이 낮은 사람의 종이 되는 걸 뜻합니다. 제가 이걸 실천하고 싶었나 봐요. 군대 얘기예요. 또 군대 얘기. 군대에서 제가 전역하기 하루 전날이 됐습니다. 이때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제가 이등병들이랑 저글링을 하고 싶더라고요. 저글링이 뭐냐면 생활관에 있는 모든 쓰레기들을 가지고 아, 저녁 아홉 시에 다 모여가지고 이등병 쓰레기를 이렇게 밟으면서 이걸 다 청소하는 거예요. 다 모아서 분리수거를 막 하는 거예요. 어찌 재밌지 않겠습니까? 가장 새내기들이 그거를 한 시간에 쩔쩔매면서 분리수거까지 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 마지막 전역하기 전에 병장 병사로서 가장 높았을 때 이걸 하면 어떨까? 궁금한 거예요. 어떤 기분일까? 하고 내려가서 얘들아, 내가 좀 껴도 되겠니? 마음속으로 얘기했을까? 아, 꼴값이다 쟤 진짜. <laughs> 아, 이상한 짓 많이 하더니 또 꼴값이네. 그래도 제가 하고 싶으니까 <laughs> 껴가지고 열심히 제가 한번 했어요. 하면서 근데 이거 왜 하십니까? 그래서 아, 나 이 기분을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 가장 더러운 것. 아, 근데 이게 왜 저글링이냐면요, 이 쓰레기들을 가지고 쓰레기장에 가면 저글링이 튀어나와요. 스타크래프트 아세요? 스타크래프트에 카카콕 하면서 <laughs> 나오는 게 있는데 곱등이들이 곱등곱등하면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막 쓰레기장에서. 여름엔 더 심합니다. 거기서 저는 곱등곱등이 보면서 그때는 아마 안 봤던 것 같은데 그걸 버리는 걸 해봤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케노시스라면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제가 만약 여러분의 지금 발을 씻겨드리면 어떤 자세일까요? 여러분들 앉아 계시잖아요? 제 옆으로 가서 발을 씻기려면 첫 번째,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제자들 앞에서. 그 다음으로 허리를 숙여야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 허리를 숙였습니다. 그 다음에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인류의 왕이자 만주의 통치자가 머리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발은 인간의 사지 중에서 가장 밑바닥에 있는 낮은 부위입니다. 거기로 자기 얼굴을 가까이 갖다 대셔야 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섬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섬겨주셨듯이 너희도 가서 발을 씻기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발을 씻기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제자들과 맡겨진 양의 발을 씻겨주십니까? 아니면 내 권세, 내 명예, 내 돈, 내 자격이 어떤데 이렇게 하고 계십니까? 하늘나라에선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다 하신 말씀처럼 우리가 섬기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양과 염소를 반처럼 나누듯이 인간들을 반으로 나눠놓고 최후 심판에 내가 그날에 이 말을 할 거다. 한 팀에게는 너희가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줬고, 감옥에 갇혔을 때 나를 살펴줬고, 내가 굶주렸을 때 나를 먹여줬고, 내가 힘들었을 때 너희들은 나를 찾아와 줬다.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섬겼습니까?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섬겼습니까? 가장 낮은 자에게 한 것이 나한테 한 것이란다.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너는 나한테 그 일을 하지 않았다. 이것을 마찬가지로 도우리교회 사역자분들은 저는 아마 이럴 것 같아요. 만약에 사람들이 많이 왔을 때 장애가 있거나 불편하신 분, 그런 분들이 벨을 누를 수 있도록 설치를 해둘 수 있거든요. 미래 도우리교회는 너무 크기 때문에 도움벨 같은 건 설치가 되어 있을 걸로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걸 누가 뚝 누르면 아, 사역자들이 다 일어나는 거야. 예수님이다! <laughs> 달려가는 거야. 야, 예수님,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섬길 거야. 저도 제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찾아온. 여러분, 지극히 작아 보이는 사람, 지극히 우리에게 별것 아니게 보이는 사람 차별하지 마시고 먼저 다가가 섬기시고 손 내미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섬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너무나 바랍니다. 그래서 고아와 과부, 힘든 사람을 주님께서는 그토록 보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케노시스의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겸손한 섬김, 두 번째는 바로 절제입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나 모든 것이 유익하지는 않다. 예수님께서는 처형 전날, 이것도 처형 전날이에요. 유다가 배신을 하고 사람들을 이끌고 찾아온 거예요. 막 예수님 죽이겠다고 칼을 들고 찾아와요. 칼을 들고 칼을 들고 그리고 몽둥이를 들고 찾아와요. 근데 이거 죽이겠다는 거잖아요. 수틀리면 치겠다. 그때 베드로가, 사실 그때 베드로 사도는 케노시스가 없으셨어요. <laughs> 이후에는 있으셨겠지만 케노시스가 없으세요. 바로 칼을 빼든 거예요. 말고라는 대제사장 어떤 종이 있어요. 하인. 칼을 그냥 딱 베버려요. 귀가 잘려요. 정확하게 노렸나 봐요. 그건 신기하네요. 귀가 잘려졌는데 예수님이 그걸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 베드로야. 우리 중에 은사로 흥한 자가 있습니까? 은사로 망할 수 있음을 깨어 기도하셔서 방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말로 성공했습니까? 설교로, 복음 전파로 우리가 유명해졌습니까? 그럼 이 말로 위험해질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장점이 있고 여러분의 은사가 개발되고 있습니까? 그 은사가 여러분의 발목을 붙잡지 못하도록 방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 깨어 기도하셔야 합니다. 베드로한테 그런 말씀을 하신 다음에 예수님은 순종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야, 얘들아, 내가 열두 군단이나 되는 천사들을 파송할 수 있음을 내가 모르느냐? 내가 못해서 하는 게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내 뜻대로 마시고 내가 여기서 잡혀가야 하느니라. 예수님은 그대로 묵묵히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끌려가신 것입니다. 능력이 없습니까? 예수님이? 능력이 있으십니다. 끌려가신 것입니다. 그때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충만할 때 가장 절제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누구를 도와주고 싶다. 이거 가장 절제하셔야 돼요. 저도 가끔 그게 있어요. 성령이 충만해져서 제가 청년부 처음 들어왔을 때 했던 일이 뭐냐면요. 온 지 일, 이 주밖에 안 됐는데 저 회장님, 우리 권사님 같이 우리 기도회를 하면 어떻습니까? 이 주밖에 안 됐는데 기도회를 하자는 거예요. 의욕은 좋죠. 열정은 좋죠. 여러분, 그 열정과 영감, 충만함, 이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헤아리지 않으면 그 열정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뭔가 도와주려고, 아, 너 이거 고쳐야 되는데, 아, 한마디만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답답하잖아요. 찾아가서 그걸 말하면 상대방은요, 상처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원하지 않고, 그럼 우리가 진주를 줬다 생각하는데 받는 사람 입장에선 진주가 아닌 거라. 우리를 물어 뜯을 수 있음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은사가 있습니까? 뭔가 보이고 들리십니까? 그냥 기도해 주시면, 기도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고 그분들을 위해서 섬겨주시는 게 먼저인 줄 믿습니다. 먼저 섬겨주셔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이, 이 절제에 대한 것을 우리가 충분히 확증하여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자기 비움과 겸손한 겸비함을 한번 우리 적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겸손할 수 있고 어떻게 절제할 수 있는가, 그 구체적인 방법이에요. 세례요한의 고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세례요한은 요한은 신구약 사백 년 사이에서 어떤 선지자도 없는 주간에, 기간에 혜성처럼 등장한 예수님의 어떤 안내자, 이정표였습니다. 손가락이에요, 세례요한은. 많은 선지자 엘리야, 이사야, 시편, 다윗이 많은 예언을 한 예수님 메시아에 대해서 세례요한은 직접 본인이 예수님께 인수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놀랐죠. 광야에서 광인이 나타났다. 야, 무슨 낙타 털옷 가지고 메뚜기를 먹는데 좀 한번 가서 보자. 반대 광인이 아닌 거라. 그냥 얘기를 하는데 하늘의 신비스러운 이야기, 하늘의 영광스러운 이야기, 메시아가 곧 우리에게 오신다는 영광스러운 이야기를 펼치고 있는데 사람들이 몰린 거예요. 드디어 우리에게, 우리에게 선지자가 나타났다 하면서 사람들이 몰리니까 그들, 그들에게 세례를 주면서 예수님의 앞길을 예비하십니다. 그때 예수님이 등장하시자마자 세례 요한이 한 거는 제자들을 봐라, 봐라. 저분을 따라가라. 자기의 청중을 모두 다 데리고 간 거예요. 우리에게 자기 권력과 자기의 명예, 자기 따르는 일꾼들, 자기 제자들, 자기 명예 이런 것이 있는데요. 이걸 예수님께 다 우리가 인수 드릴 수 있습니까? 다 넘겨드릴 수 있습니까? 그러면요, 주님께서 그 사람 한 사람에게 능력의 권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 사람 되시길 저는 정말 바랍니다. 그리고 세례요한의 고백 한 가지, 하늘에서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하늘에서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우리 손에 불이 나타납니까? 혹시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십니까? 뭔가 보이십니까? 들리십니까? 귀한 겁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하는 영적인 신비스러운 세계를 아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하늘에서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내가 뭘 했다, 내가 남들에게 뭔가 끼쳤다, 내가 치유했다, 이 사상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세례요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세례요한의 고백은 나는 쇠하여야 하고 주님은 흥하셔야 한다. 그 수많은 제자들과 수많은 본인의 따라온 그 무리 회중들을 인수하실 때 나는 쇠하여야 하고 주님은 흥하여야 한다 하고 다 보낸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세례요한은 끝내 감옥에 갇혀서 목숨을 목을 잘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흥하고 예수님만 흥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는 넘어지고 우리는 실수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능력과 영광과 존귀를 받기 충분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마귀의 교만함을 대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talking back, 말대답하기입니다. 에바그리우스라는 수도사가 사 세기에 말로 반격하기라는 글을 냈습니다. 이것이 뭐냐 하면 사단들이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거기서 뛰어내리라. 그럼 천사들이 너의 발을 잡아주리라. 이거에 반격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반격하냐? 신명기 말씀으로 반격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 주 십육 장 삼 절 말씀, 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것으로 반격하듯이 우리가 귀신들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악한 영들이 우리에게 유혹할 때 이렇게 반박을 해야 합니다. 뭐냐? 너의 손에 불이 있지? 너에게 능력이 있지? 보이는 게 있지? 가서 한번 안수기도 해봐. 너의 능력을 테스트해봐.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마태, 요한복음 이 장 사 절 말씀처럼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네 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귀신이 쏘는 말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외우고 암송해서 쳐서 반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확실한 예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가지고 가장 마지막으로 반박할 수 있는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처럼 나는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아버지가 내 가르치신 대로 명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사단들이 공격과 우리를 유혹할 때 절대 월권하지 않고 함부로 설, 넘보지 않고 주님의 뜻에 온남용하지 않는 능력을 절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줄리어스 오펜, 로버트 오펜하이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팔월에 영화가 나오거든요. 오펜하이머라는. 뭐 영화를 홍보하러 온 건 아닌데 그 영화에서 오펜하이머는 핵무기를 개발한 사람입니다. 그 한 사람으로 인해 말미암아서 이 차 세계대전이 종식되고 몇 명은 웃고 우리나라는 광복을 맞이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 오펜하이머는 끝내 핵무기를 만든 것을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이 만들어 놓고 이게 전 인류를 파멸로 이끌 수 있구나, 이거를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인터뷰한 장면이 있습니다. 실제 영상이 있어요. 이 인터뷰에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세상이 이전과 같지 않을 것을 알고 있습니다. 소수는 웃었고 다수는 소수는 울었고 대부분은 침묵했습니다. 어떤 힌두교 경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는 죽음이자 세상의 파괴자가 되었다. 오펜하이머의 본인을 자전적으로 얘기한 것입니다. 어떤 냉소적으로 좌절적으로. 이 핵무기는 매우 강력한 전쟁의 승패를 가를 수 있는 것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큰 파괴력을 가지고 인류를 멸망시킬 수도 있는 무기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사역은 핵무기와 같습니다. 파급력이 다릅니다. 왜냐? 핵무기처럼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 사람을 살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어떤 실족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를 따라온 많은 사람이 실족하거나 때로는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많은 것이 맡겨졌기 때문에 그것의 무게감과 파괴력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좋은 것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나도 지위가 높아. 목사님만 권능 받은 게 아니야. 나도 받았어. 너만 맞아? 나도 맞아. 나도 맞다고 하면서 우리가 분노하면서 교회 칠 위권을 벗어나고 하나님이 주신 롯의 막대기를 가지고 함부로 우리가 바위를 내려치는 교만한 행동을 한다면요, 분노하는 행동을 한다면 주님께서 주신 천만 배 축복이 천만 배 같은 저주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위험에 빠지지 않고 주님 앞에서 겸손함의 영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손에 주님께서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셨듯이 최근에 어떤 권세를 받은 분이 계십니까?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드러내지는 않아야 합니다. 그러나 받은 것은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손을 통해 사람이 낫게 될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손을 통해 귀신이 녹고 쫓겨져 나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손을 들고 기도할 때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서 단체, 기관, 나라에 대한 어떤 우리 기도든 들어주실 것입니다. 근데 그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바라볼 때 손바닥을 바라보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손등과 손바닥을 바라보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찢기시기 위해 엎드리셨듯이 우리는 엎드려야 합니다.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하는 것이다. 아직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만 좀 말합니다. 이렇게 손가락을 하나씩 접으면서요. 우리의 손가락은요, 뒤에는 십자가를 가리키셔야 합니다. 우리의 잘남이 아니고 자기를 하나님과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비우시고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셔서 피를 쏟으시고 살을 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순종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능력이 없어요. 하늘에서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종이에요. 여러분, 주의 종이 대접을 받아야 합니까? 전도사가 이러고 있다고 대접을 받아야 합니까? 아닙니다. 전도사는 교회의 종이고 예수님의 종입니다. 교회가 즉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종입니다. 띠를 띠고 주인이 왔을 때 먹을 걸 차려드리고 주인을 섬기고 기다리다가 주인이 가시면 그제서야 우리는 먹을 것을 먹는 거고 그러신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그날 너희가 할 고백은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병이 낫고 많은 기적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선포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알게 되더라도 우리의 손은 손바닥이 드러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정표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알아도 모르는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능력이 있더라도 때로는 없는 척 하시면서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이 되신 예수님처럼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의 그 겸손함을 자각하면서 우리가 그저 예수님의 종인 것을 고백하시면서 양들을 먹이시고 양들을 살리시고 그들을 천국에 가도록 우리가 인도하는 선한 목자 되셔서 예수님께서 충성됐고 착한 종이다 라고 칭찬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